응? 뭐야? 어, 여보세요? 어, 무슨 일이야? 어, 나 집에 있어. 아, 일은 다 끝났지. 뭐야? 혹시 지금 울어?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. 뭐 때문에 그래? 음. 아휴. 아, 힘들었어, 오늘. 아휴. 아이고. 또 그 사람 때문이야? 저번에, 저번에 네가 말했던 그 회사, 응, 응, 응. 맞지? 오늘은 또 뭐 때문인데? 음. 음. 탕비실 비품? 그거야 뭐 그냥 비어있는 거 누가 확인하면은 채워놓으면 되는 거잖아. 그거 설마 그 상사가 너한테 안 채워놨다고 뭐라 한 거야? 아니, 그건 진짜 너무했다. 아니, 자기가 그 회사 들어갈 때 무슨 뭐 탕비실 채워주려고 입사한 것도 아니고. 야, 그리고 자기가 저번에 얘기했을 때 그 사람 자기보다 한 뭐 몇 개월 정도 일찍 들어왔다고 하지 않았어? 그치? 아니, 지가 선배면 뭐 얼마나 선배라고. 내가 확 가가지고 깽판 칠까? <laughs> 음, 하라고 하면 진짜 할게. <laughs> 아니야? 이그 그것 때문에 많이 속상해가지고 전화했어? 에휴, 미안해. 미안하지. 내가 옆에 있었으면 다 껴안아주고 위로해줬을 텐데 멀리 있어가지고.
아무튼 지금은 집인 거야, 자기도? 음... 아, 그 자기야, 나 지금 잠깐 급한 일 있어가지고 혹시 내가 이따가 다시 전화해도 돼? 음, 급한 일이거든. 진짜로 진짜 급한 일인데 어, 한, 한 이십 분? 이십 분 있다가 나 다시 전화할게. 음, 알아서 금방 올게. 응? 하, 이거 안 되겠네, 진짜. 어, 여보세요? 어, 자기야. 아, 미안해. 많이 늦었지. <laughs> 아, 진짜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. 뭐냐고? 자기 지금 삐진 것 같은데? 내가 지금 자기 위로 안 해주고 갑자기 급한 일 때문에 전화 끊고 딴 데 가니까 삐졌지? 나 아니기는 치. 아주 뾰루퉁해진 거 목소리에 다 드러났는데? 문 열어봐. 집 문. 나 밖에 와 있으니까 문 열어보라고. 농담 아닌데. <laughs> 나 기다린다. 문 열어 빨리. 어. 자기야. 내가 아까 그랬잖아. 미안하다고. 바로 옆에서 위로도 못 해주고. 그래서 바로 옆에서 위로해주려고 왔는데? <laughs> 자. 목인 안기라고. 너 보고 지금 안으라고 이렇게 팔 활짝 펴고 있는데 <laughs> 안 안길 거야? 아, 얼른. 나 팔 아파. 아, 아, 안에서? 들어가서? 알겠어요. 창피한가 보구나. 자, 아이고.
음, 갑자기 많이 힘들었지. 고개 들어봐. 많이 서운했지 아까. 갑자기 전화 끊고 어디 가가지고. 아니, 그 입술 대빵 나와가지고. 응? 응? 얼른 들어가자. 응. 아휴, 대체 그 사람은 근데 너한테 왜 그러는 걸까? 내가 봤을 때 우리 자기가 그 사람보다 훨씬 이뻐가지고 질투하는 거야. 우리 자기 회사에서 인기 많지. 인기 없을 리가 없는데 이렇게 이쁘고 귀엽고 섹시한 얘가 어떻게 인기가 없지? 근데 아무리 인기 많아도 다른 남자애들한테 막 눈길 주고 그러면 확 혼난다 진짜? <laughs> 알아요, 안 그럴 거. 그냥 말해본 건데? <laughs> 자, 앉아봐. 응. 이렇게 마주보고 안고 있으니까 좋다. 따뜻해. 엄청 애기 같아. 근데 우리 자기 애기 맞잖아. 힘들 때 내가 이렇게 오구오구 해주면서 토닥토닥 해주면 금방 좋아지고. 응? 그래요, 안 그래요? 응? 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요? 어? 아기가 어떻게 말을 해? 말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응? 오빠가 기분 좋게 해줄 테니까.